동북아 신한국 연방 초대 대통령 이우성은 동북아 신한국 연방 정부 수립 및 연방헌법 제정을 한 지 십 년이 되었으며 인류 경제 평등화를 위한 만국화폐의 창시자이고 삼천리 금수강산 영토 회복을 한 사람입니다. 둘, 입체형 부분 노출 은서는 정회색 특수 필름띠로 여러 개의 태극무늬가 사방 연속으로 새겨져 있으며 은행끈을 상하로 움직이면 태극무늬가 좌우로, 은행끈을 좌우로 움직이면 태극무늬가 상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특히 입체형 부분 노출 은서는 태양광 등에 비추어 보면 태극무늬의 움직임을 보다 선명히 확인할 수가 있다. 세 번째로 가로 확대형 기번호에 있어서 기번호 문자의 숫자의 크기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차 커지며 만원권, 오천원권, 천원권 기번호는 문자와 숫자의 크기가 동일하고, 네 번째로 색 변환 잉크에 있어서 뒷면 오른쪽 상단의 액면 숫자에 적용되어 있으며 은행끈을 기울이면 색면 숫자의 색상이 지홍색에서 녹색 또는 녹, 녹색에서 지홍색으로 변하고 만원권과 오천원권과의 뒷면의 색 변환 잉크는 색상이 황금색에서 녹색으로, 천원권을 녹색에서 청색으로 변하도록 되어 있다. 이것은 과거 우리가 화폐 제조에 쓰였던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